어, 탈피하고 있는 축전이죠. 처음에 제가 구매했을 때는 얼굴은 큰데 머리라고 <laughs> 해야 될까요? 얼굴이라고 해야 될까요? 얘는 생김이 돼가지고, 예, 머리가, 어, 크긴 한데 아주 주름이 쭈글쭈글한 아이를, 어, 들여왔어요. 그런데 물을 줘도 반응, 그래서 이제 물을 줬더니 탱탱해지곤 하-, 했었거든요. 그러다가, 어, 탈피를 시작하더라고요. 그런 거를 기다리다가 그냥 말리려고 기다리다가, 어, 마음이 급해서 혹시 물을 주면, 어, 속에 있는 애들이 커 올라오면서 그 묵은 잎이, 음, 탈피가 더 빨리 되지 않을까 싶어서 물을 많이 주기도 했었죠. 이쪽에서 돌려가면서 찍기가 나빠서 이쪽으로 가지고 왔거든요. 그래서 물을 많이 주다 보니까, 어, 이 탈피하던 아이 겉입장이 하나가 무름이 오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겉입장을 제거해 주었는데도 이렇게 지금 잎장 새 얼굴 두 개가 이렇게 녹은 거죠, 이거. 예, 이렇게 이쪽이 말랐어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 물을 말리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놓아두었거든요. 그랬더니 이제 아이가 이렇게 탈피를 잘하고 있는데, 보통 탈피할 때 얼굴 하나에서 머리 하나에서 두 개 정도나 세 개 정도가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런데, 그런데 얘는 얼굴 하나에서 다섯 개까지 <laughs> 나오고 있답니다. 지금 이 아이가 보시면 여기 탈피되는 이 잎장 하나에서 보면은 하나, 둘, 둘, 셋, 넷이죠. 이쪽에 또 하나가 있어요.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요 밑으로. 네, 그래서 첫 번째 올라오는 아이, 그 녹았다는 아이 걔도 이랬었거든요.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세 개씩 올라온답니다. 이렇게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또 여기도, 네, 여기도 보면 가운데 하나 하고 옆에 하나, 이쪽에 또 하나, 이렇게 세 개.
세 개죠? 요 아이도 세 개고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. 키는 똑같지는 않아요. 그렇지만 이렇게 세 개도 올라오고 얘는 또 다섯 개가 올라오고 있어요. 또 하나, 둘, 셋, 넷. 아, 얘는 네 개인가 봐요. 이쪽으로는 더 없네요. 얘도 보면은 이렇게 예, 세 개, 세 개 보이시죠? 보통 세 개, 네 개, 다섯 개까지 이렇게 올라오고 있답니다. 얘도 원래는 다섯 개가 올라오는 건데요. 요 가운데 하나가 녹았어요. 그래서 보면 하나, 둘, 셋, 넷. 요 옆에 있는 애는 세 개. 네, 보통 세 개 보이시죠? 세 개, 세 개. 네, 이렇게 여러 개가 올라오고 있어요. 축전 키우는 보람이 이런 데 있지 않나 싶은 생각도 들고요. 얘가 원래 종자가 달라서 그런 건지 다른 아이들도 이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보통 두 개씩이나 세 개 정도 그렇게 올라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아, 이렇게 머리가 많이 올라오니까 예, 기분은 참 좋답니다. 좀 더 마르면 이제 이 탈피하는 잎장, 묵은 잎장을 다 제거해주면 정말 예뻐질 거, 예뻐질 거예요. 아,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이 아이도 <clears throat> 또 이제 탈피를 어, 시작한 건데요. 요즘 이제 습도가 높고 비도 자주 오고 또 곧 장마철이어서 얘도 말려주고 있는데, 얘는 물을 주면 아주 탱글탱글해져 가지고 풍선처럼 너무 귀여워 가지고 그렇게 많이 줬는데 너무 많이 물을 줘 가지고 얘는 그 잎장이, 파란 잎장이 탁 터져 버리면서 이렇게 자구가 두 개가 올라왔답니다. 그래서 그런데 이제 요즘은 날씨가 습도가 높고 장마철을 앞두고 있어서 계속 말려주고 있는데요. 예, 이제 이렇게 얘도 이제 탈피를 시작하려고 하고 있고요. 얘들도 곧 탈피를 할 것 같아요.
네. 얘들은 몇 두가 될 건지 궁금하답니다. 그리고 코노피튬, 얘가 얼굴이 이십 두였는데요. 얘를 제가 하나씩 떼어 가지고 그 겉입장을 다 제거해주고 이렇게 심어준 거를 영상에 올린 적이 있었는데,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음, 보셨을 거예요. 그리고 어, 제가 물을 어, 몇몇 아이가 마르더라고요. 그 뒤로 처음에는 탱글탱글 했는데, 아, 그래서 제가 물을 제대로 못 챙겨줘서 아이들이 마르나 보다 죽나 보다 <laughs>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근데 뽑아버리지 않고 그냥 놔뒀었거든요. 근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얘들이 죽는 게 아니고 이렇게 예, 탈피를 하고 있는 거였어요. 마른 아이들이. 그래서 이렇게 얘도 지금 작긴 하지만 이렇게 두 개의 머리가 올라오고 있고요. 다른 아이들도 탈피를 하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. 음, 보면은 얘도 그렇죠. 얘도 예, 얘도 이쪽에 보면 속에 초록잎이 있죠. 예. 그래서 얘는, 얘는 물을 말리고 있지는 않고요. 어, 좀 물이 고프다 싶으면, 고픈 것 같다 싶으면 물을 조금씩 주고 이, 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탈피를 잘 하고 있답니다.